세계 3대 석양 코타키나발루. 이곳에 온 가장 큰 이유가 석양 때문이다. 석양이 좋은 곳 중 한 곳을 왔는데 일단 현실은 이렇다. 가는 길에 이렇게 쓰레기도 많고 똥도 오지게 많다. 뭐 매번 석양이 이쁘지는 않겠지만서도 너무 기대를 하고 온 탓일까. 영상에서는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 로 보이는데 물도 꾸중물이고 처음 입구부터 쓰레기니 똥이니 워낙 기대감이 낮아져서 그런가 관리가 너무 안 되어 있는 것 같았다. 그래도 오니까 기분은 좋았다. 그렇게 이틀 후 또 석양을 보러 다른 곳에 왔다. 이곳에는 상점들이 많아 볼거리가 많고 사람도 최소 몇백 명은 있었다. 분위기도 좋고 대부분이 관광객들이 많았지만 커플끼리도 자주 오는 유명한 곳인 것 같다. 릴라 형과 사진도 찍고 악수도 하고 이제 여행 온 듯한 느낌을 받았다. 이거 유튜브에서 엄청 유행하길래 사서 해봤는데 진짜 보기보다 엄청 어렵다. 아무튼 그냥 사려고 하니까 갑자기 한국 사람이냐 물어보더니 깎을 마음도 없었는데 엄청 깎아줬다. 호구인지는 몰라도 그래도 기분은 좋았다. 내가 탔을 땐 저렇게 높게 안 올려줬었는데 악어처럼 생긴 구름. 미드에서 나올 법한 구름. 날씨 때문에 여기도 석양이 이쁘게 나오진 않았지만 사람 구경도 하고 이 정도면 대만족. 한참 구경하고 밥 먹으러 가는 길, 언제 돈 벌어서 이런 거 먹어보나. 여행 중 가장 비싸고 가장 맛있게 먹었던 음식들, 영상 나오지 않은 음식들도 있었는데 역시 돈이 좋다라고 느낀 순간 진짜 최소 3kg는 쪘을 것이다. 참고로 동남아 여행 가면 보통은 이런 식으로 먹는다. 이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야시장에 왔다. 여기 있는 분들 전부 한국말로 장사하신다. 뭐 기본적인 것만 하겠지만 그만큼 코타키에 오면 대부분이 한국 사람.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 진짜 안 살 수가 없다. 이 나라에서는 망고가 안 나왔어. 보통은 필리핀에서 가져오는 수입산이라고 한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 사봤다. 1kg에 약 5,700원, 보통 망고 한 개 가격이다. 맛도 엄청 맛있고 크기도 진짜 장난 아니게 크다. 아까 내가 샀던 구슬 같은 거 여기 애들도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다. 어떻게 저렇게 따따따딱 자라는지.
이렇게 입구 쪽에는 과일 위주로 있고 좀 더 들어가면 먹거리 파는 곳들이 나온다. 동남아 오면 길거리 음식은 안 먹는 게 좋다고 하는데 식중독에 걸린다고 한들 이런 곳에서 먹어야 더 감성 있고 맛있다. 해산물 빼고는 가격도 저렴해서 좋지만 단점은 쥐나 바퀴벌레들이 보인다는 거. 여기서 본 건 아니지만 동남아 시장 가면 한 번은 꼭 본다. 애초에 안 봤으면 상관없는데 이것들은 항상 내 옆에 지나간다. 국룰인가. 이때 주저앉을 정도로 미끌려서 무릎과 허리가 엄청 아팠었는데 쪽팔림 때문에 괜찮은 척 오지게 했다. 그렇게 짧은 3박 5일이 지나고 다시 일상으로 복귀했다. 휴.